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난주 이십사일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했죠. 그래서 국내 소금 관련주인 인산가가 유월달 전 고점인 사천사백 원 요 가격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전고점 가격인 사천사백 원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면서 현재 지금 오일선을 이탈하고 있는 주가 모습이죠. 일본 오염수 방류로 인해 중국이나 홍콩에서 일본 수산물 전면 금지 발표 뉴스까지 나와주었지만요. 아쉽게도 매수보다는 지금 현재 이렇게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고점 대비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는 주가 모습일 겁니다. 현재 팔월달 시장 들어오면서 중국의 부동산 리스크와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 이런 전망까지 겹치면서 테마 관련 종목들 상승 주기 짧아지다 보니요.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 매도 시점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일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요, 인산가 주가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유월달에 이천 원 미만하던 주가가 일본 오염수 요런 이슈로 사천삼백 원까지 상승이 나온 다음에 결국에는 이렇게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온 이후에는 상승하기 전 가격인 천구백 원까지도 하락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상승에도 전 고점인 사천사백 원을 돌파 못한다면 또다시 이천 원 요 가격까지 하락 나올 가능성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만 추가적인 하락 리스크 이런 걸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초전도체나 백신, 방사능 같은 이런 테마 종목들은요, 아직 아무런 실체 없이 기대감으로 단순 유동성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력들의 차익 매도 물량을 던질 때는요, 언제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꼭 장중에 매도 시그널 나올 때는 일단 매도하면서 현금을 미리미리 만들어놔야만 갑작스런 요런 급락 나올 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만들어갈 수 있겠죠. 특히나 인산가 주가처럼 중소형 종목들은요, 일본 방사능 관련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은 이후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이후부터는 그때부터는 주가의 변동성 너무나 커지다 보니요, 여러분들 스스로 빠른 결단력으로 매매를 진행해야만 지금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쉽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요, 지금 영상에서 왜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 단기 매도가 중요하다 설명드리는 이유 뭘까요? 인산가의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아직까지는 매출도 작고 영업이익 또한 아직 크지 않기 때문에 인산가 주가가 일본 방사능 우려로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으로 그 수급으로 과도한 이런 상승이 나왔다면, 아, 지금 주가가 미래 가치보다도 너무 급격하게 상승이 나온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인산가가 앞으로 실적을 증명해야 되는 이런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산가 주가가 이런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산가 주가는 전 고점 가격인 사천사백 원 이 가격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거나 장중에 이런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 나온다면요, 그때는 무조건 현금을 꼭 만들어 놓은 다음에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가져야만 고점 대비 하락, 이걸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인산가 주가 매매 전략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만약 오늘 오일선을 종가로 이탈한다면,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추가로 요 십일선 가격까지 하락 나올 가능성 높은 만큼 오늘 비중관리 너무나도 필요하겠죠. 만약 일본 오염수 재료가 시장에서 소멸된다면 추가로 이천 원 요 가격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만큼요, 오늘 오일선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한 이후에 현금을 꼭 만들어 놔야만 유월달처럼 요런 급락, 하락 이걸 피할 수 있죠. 제가요 이처럼 유동성 수급으로 급등한 종목들 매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 뭘까요? 최근에 상승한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 부정적인 뉴스로 인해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 대체적으로 주가 하락 나왔죠. 하지만 이와 반면에 신성 델타테크 주가는요, 잠시 변동성이 나와주었지만 그동안 초전도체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신고가 상승 나오면서 한때 시가총액 일조 오천억을 넘어가는 주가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왜 다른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과 달리 요 신성 델타테크 주가만 하락 없이 상승 나왔는가? 이 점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정답은요, 신성 델타테크 기업의 재무제표 안에 정답이 있다는 겁니다. 신성 델타테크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이렇게 매년 매출이나 영업이익 계속해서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 보니 그동안 시장에서 관심이 없었던 신성 델타테크 주가가 초전도체로 관심을 받은 이후에 회사의 매출이나 실적을 딱 뜯어보니, 아, 이 회사 우량한 중소기업이었구나, 이렇게 재평가를 받은 이후에 현재 수급이 신성 델타테크 이쪽으로 쏠리면서 나홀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던 이유일 겁니다. 그래서요, 저는요, 무료 텔레그램 회원님들에게 신성 델타테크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 매수 구간이니 팔월 사일날 날짜 보이시죠? 만 팔천삼백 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저 또한 같이 이렇게 팔천백 원에 매수를 진행하면서 한 달도 안 돼서 이백오십팔 퍼센트 칠천만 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모든 테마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 그 회사의 매출이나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매수한다면요, 같은 테마 종목보다도 더 큰 리스크 없이 큰 수익을 만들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꼭 하시면서 모든 종목 매수하기 전에 그 기업의 재무제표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는 이런 습관을 갖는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저는요, 이런 습관은 증권사 다닐 때부터 모든 종목을 매수하기 전에 그 회사 재무 상태를 내 눈으로 먼저 확인하고 매수하는 습관이 있는데요. 우선 그 종목을 매수하기 전에 현재 매출이 잘 나는가, 그리고 그 회사의 특별한 성장 재료가 있는가, 이런 걸 먼저 꼼꼼히 알아본 다음에 서울 파이낸셜 언론사와 제휴를 맺고 있어요. 회사 우량한 기업이면 그 기사를 서울 파이낸셜에 제가 기사에 올려도 드리고 텔레그램 회원님들에게 매수하셔라, 이렇게 추천도 드리면서 누구보다도 더 빠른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보니 시장 수익률보다 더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여러분, 쉽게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아파트 매수하실 때 발품들 많이들 파시죠? 주식 투자도 똑같다는 겁니다. 아파트 매수할 때 발품같이 그 회사를 직접 여러분들 눈으로 알아본 다음에 앞으로의 실적이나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업종에 포함될 수 있는가, 이런 걸 항상 알아본 다음에 그 종목을 매수한다면요, 그만큼 손실볼 확률 확 줄어들이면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확률 커질 수밖에 없겠죠. 혹시라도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나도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서 최프로가 어떤 종목을 추천하고 있는지 검증해보고 싶다, 그리고 주식 투자 도움을 꼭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요, 지금 현재 국내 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현금을 만든 이후에 이렇게 무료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앞으로 구월달, 시월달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까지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나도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봐서 검증해보고 싶다, 초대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 답장으로 바로 보내드려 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아마도 하반기 주식시장은요, 이차 전지나 테마, 초전도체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매도 물량 이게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 연말로 가면 갈수록 답답한 주가 흐름 나올 수밖에 없겠죠. 아마도 하반기 주도할 수 있는 업종은요, 에이아이 관련주나 바이오 종목들 이쪽으로 유동성 수급이 몰리는 현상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요, 이와 관련된 종목들 미리 저점에 매수를 해놔야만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여러분들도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요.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이와 관련된 종목들 미리미리 저점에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인산가 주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테마 종목들은 단순 수급으로 상승이 나오다 보니 급등이 나온 이후부터는 꼭 차트 분석을 통해 장중 이렇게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도를 하면서 현금을 꼭 미리미리 만들어 놔야만 지금 같은 이런 급락 나올 때 여러분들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더 크게 만들어갈 수 있다 설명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인산가 주가 매매 전략은요, 오늘 오일선을 종가로 이탈한다면, 회복해주지 못한다면요, 추가로 요 십일선 가격까지 하락 나올 가능성 높겠죠. 그래서 오늘 종가를 확인하면서 비중관리 꼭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일본 오염 재료가 소멸된다면 시장에서 추가로 이천 원 이 가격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만큼요, 꼭 오늘 오일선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한 이후에 현금을 꼭 미리미리 만들어 놔야만 유월달처럼 요런 급락, 추가 하락 이걸 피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요, 빠른 시간 안에 상승한 중소형 테마 종목들 단기 매도 중요하다 설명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인산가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매출도 작고 영업이익 또한 크지 않기 때문에 인산가 주가가 일본 방사능 우려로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과 수급으로 이런 과도한 상승이 나왔다면 앞으로 인산가가 실적도 증명해야 되는 이런 시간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인산가의 주가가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인산가 주가는요, 전 고점 가격인 요 사천사백 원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거나 장중에 이렇게 시초가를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는 그때는 무조건 현금을 꼭 미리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가져야만 고점 대비 하락 이걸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 중에 하나겠죠. 이처럼요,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꼭 실시간 대응하셔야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엠티에스로 차트 보면서 매매 대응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요, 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현재 국내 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수나 매도 사인 이렇게 드린 다음에 무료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앞으로 시장보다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나도 일 때문에 바쁘다, 그리고 아직은 주린이 투자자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어렵고 너무나 힘들다, 이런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인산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면서요, 무료로 도움을 좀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상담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바로 텔레그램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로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